요거 이제 문점한 날이 무자일입니다. 무자일날 문점을 하셨는데, 자, 요 남자분이고 47세. 자, 이제 보면 이렇게 특징적인 게 어떤 게 있습니까? 이렇게 쭉, 예? 자, 이렇게 돼 있고, 나머지는 전부 뭐예요? 편재죠, 편재. 자, 무자일날 문점을 했다. 그러면은 이 쥐자자가 등장을 한 것이죠. 쥐자자가. 자상이 내려왔다. 자상이 내려왔다. 그날, 우리가 지금 자년이죠. 자년. 자, 자년인데, 자년에 무슨 일이 발생했죠? 그 신수 비교할 때 그 어떤 거 했습니까? 돼지 해자 말고는 전부 다 모조리 무력화시킨다 그랬죠. 그래서 뭐가 등장하는 겁니까? 현실 세계에서 바이러스가 등장했는데, 쥐자자의 인자에서 보면은 이게 뭐예요? 세균, 그죠? 그 다음에 정자, 난자, 난자, 뭐 이렇게 되는데, 일단은 이것이 어떤 겁니까? 안 보인다, 그죠? 보이지 않는다. 보이지 않는데 세력을 강하게 키워서 모든 지지인자를 무력화시켰다. 예, 바이러스. 쥐자자가 등장을 한 것이죠. 자, 그런데 자, 이것이 그 예전에 그 통신이 발달되지 않았을 때는 그 뭐 전 세계적으로 이런 게 생기는 줄 모르겠죠. 지금은 이제 뭐 방송이 다 되니까, 아, 이것이 중국에서 발현되었다라는 거가 이제 알게 되었지만, 그 예전 같으면 어때요? 모르는 거죠. 이게 뭔지 모르는 거예요. 이게 모른다, 이게 뭔지. 그런데 이게 등장한 것이 제가 그 날짜를 보니까, 자, 인월되기 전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입춘 전이었단 말이에요. 입춘 전에 이 바이러스가 등장했다면 우리가 그거를 월로 봤을 때에 그러면은 축월이었다. 그죠? 경자년이 오기 전 축월에 이게 이제 바이러스가 뭐 코로나, 그죠? 이게 이제 발견이 되었는데 세상에 이제 드러났죠. 드러난 것은 선생님 어떤 거예요? 드러났다라는 것은 이미, 그죠? 사람이 쓰러진 거야. 쓰러졌는데, 그러면은 원래 발견은 언제 됐겠어요? 원래 발현된 것은 언제? 그렇죠.
이때에 이미 시작된 그 침투하기 시작한 거야. 이 바이러스가 다 인간들 몸에 싹 잠식하는 겁니다. 그러다가 나타난 것은 언제? 추월에 막 사람이 쓰러진 거지. 그러면 이것이 언제 가가지고 꺾이는 거예요? 그렇죠. 4월에 가서 꺾인다고 보는 거죠. 꺾인다. 이때에 가서 한풀 꺾이고 막 이제 그 이제 뭐예요? 약이 나오겠지. 백신이 나오겠지. 백신이 나왔는데 다시 다규자가 오는 해에 가야만이 이제 이게 체력이 완전히 꺾인다고 봐야 되는 것이죠. 예, 그래서 아직 멀었다. 그러면은 이게 가을인데, 선생님, 가을인데 추석 무렵 가야지 이제 완전히 없어진다고 봤다면 거의 1년 농사가 그죠. 경제가 완전히 그죠. 지자자 하나가 등장하니까 이렇게 타격을 입는 거죠. 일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 자날, 선생님, 자날 문점을 온 겁니다. 그죠? 그러면 이제 제일 그 핵심적인 글자는 이 범인자가 되는 겁니다. 그죠? 무자. 무자인데, 그러면은, 자, 무자일이니까, 왜 쭉 적어줬을 때, 그죠? 이게 이제 상문이죠. 상문이라고 해도 좋고, 격각이라고 해도 좋고, 그죠? 좋죠. 그러면 이제 이 사람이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분은 무엇 때문에 온 거예요, 그러면? 이분은 본인 문제다. 이 본인 문제다. 범띠가 문제다. 범띠가 문제가 되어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본인 문제로 온 거예요. 본인 문제로. 근데 이제 이날 이제 오후에 또 어떤 일이 있었나 하면은, 선생님, 이날 오후에는 이제 어떤 문제가 있었나 하면은, 오후에 오신 손님이 선생님, 그 인연관계를 물었단 말이에요. 인연관계를. 근데 이제 그 한 사람은 범띠고, 한 사람은 범띠고, 한 사람은 닭띠였다. 이 두 사람의 인연을 어떠한가, 자기와의 인연이. 그죠? 그것은 이제 그 선생님, 그건 여인이 물었는 거야. 이제 이거 오후에 오신 손님은 여인이었단 말이야. 자, 여인이 선생님 보세요. 여인이 자날에 물었단 말이야. 자날에. 그러면은 자는 뭐예요? 또 적어야지. 이게. 이거 뭐야?
잔알에 물었는데 여인이 물었으니까 뭐예요? 이 자식 문제이거나 아니면 본인 애정사죠. 자, 본인의 애정사와 관련하여, 그죠? 관련하여 이 두 띠를 물었단 말이에요. 그죠? 물었으면은 이 사람은 상문에 걸린 거죠. 그죠? 그런데 이 다규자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쭉 올라가 주면 되죠. 그죠? 예. 이 훨씬 낫다. 자, 이 사람을 붙잡아라. 이렇게 얘기해 줄 수도 있는 건데, 아무튼 지자자가 등장했을 때 범인자가 부서지는 겁니다. 최고 데미지가 큰 거, 범인자. 이분 이제 갑인생이니까, 제가 갑인생이잖아요. 그죠? 그럼 갑인인데, 그죠? 예? 예. 병자에 또 이 경인. 자, 그러면 이거를 지금 제가 뭘로 쓰고 있습니까? 교육으로 쓰고 있지. 그럼 교육이 날아갑니까? 안 날아갑니까? 올해? 날아간다. 그죠? 교육이 날아간다. 교육이 날아간다. 날아갔죠, 이제. 제가 날아갔습니다. 교육이. 그래가지고 이제 학원 일을 이제 그만하게 된다. 벌써 정해진 것이죠. 그죠? 쥐자자가 등장했으니, 그렇지. 예? 경자년에. 교육이, 그러니까는 이제 그 예를 들어서 임일간인데, 그죠? 임인인데, 예? 여기 갑인 이래 해가지고, 그죠? 식신을 격으로 쓰고 있더라도 이 사람이 이제, 그죠? 예를 들어서 애들을 가르친다. 그럼 학원을 한다 라고 했을 때, 그죠? 학원 문을 닫아라. 학원 문을 잠시 닫아라. 그 아니면 막 장사가 안 돼가지고, 그죠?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상문이 뭐예요? 상문이, 선생님. 이게 격각이죠. 그죠? 격각은 뭐예요? 항상 조건부다. 조건부라는 건 뭐예요? 학원을 일단 접고, 그죠? 자기가 강사로 들어가든지 아니면 뭐, 그죠? 영어 학원인데 막 자기가 가서 수학만 가르치는 거야. 그거 원래 해야 되는 거야. 원래 그런 일이 발생하겠죠. 자, 이 사주 한번 볼게요. 그냥. 서론이 길었는데 이 사람이 뭘 물었냐면은, 나는 나의 배우자는 어디에 있나? <laughs> 그죠? 자, 그것도 이거 연애사입니다. 애정사인데 이 결혼을 못했다. 결혼이 성사가 안 됐다. 근데 이런 걸 물었는 겁니다. 그리고 잔알 물었으니까, 그죠? 예. 자, 그 배우자를 한번 봅시다. 배우자를 보려고 하니까 어떤 거예요? 제일 먼저 드러나는 게 어떤 게 드러납니까? 배우자. 그러니까 1초 만에 보여야 되는 게 뭐가 보여야 됩니까? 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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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 하면 안 되고, 토 하면 안 되고. 여기 뭐가 있어요, 선생님? 예? 여기 을이 있지. 예? 여기도 을이 있지. 그래.
비견 겁재 겁재. 비견의 겁재 겁재. 이게 숨어 있잖아. 그죠? 그러니까 숨어 있으니까. 자, 그런데 이 보십시오. 자, 이것이 이제 뭐 2000이죠, 그죠? 뭐 2002지인데 그 비겁이 이렇게 많이 있다라는 거가 이게 잘 안 되죠. 성혼이 안 되는데 나이가 얼마예요? 나이가 47세면은 막 되는 거야. 그런데도 불구하고 성공이 안 된 건데 뭐 이렇게 막 혼담이 오가다가 잘 안 됐단 말이에요. 예. 근데 그럼 언제 그런 일이 있었겠어요? 그 술련에. 술련에는 왜 술련이에요? 술련에. 아니, 비어있는 자리를 충을 해야지 자리를 채우지. 맞죠? 그래, 술련이었다. 술련에 막 이런 혼담이 오고 가다가 성사가 안 된 거예요. 성사가. 예. 성사가 안 됐다. 그 다음에 또 술련에 또 무슨 일이 있었어요? 그러면 술련에. 그러니까 술련 말, 그 다음에 뭐 해년 이렇게 되겠죠. 그때에 있었던 일이 또 뭐냐 하면은 이제 부서 이동입니다. 부서 이동. 이분 공무원입니다. 이분의 직업은 공무원이에요. 자, 공무원인데 아주 요직에 있습니다. 근데 미혼이야, 선생님. 자, 이분 이제 김해에 삽니다. 김해. 자, 김해는 왜 살까요? 김해. 자, 그러니까 조열한데, 선생님, 여인인데 본인이 주변에 본인이 여인인데 조열한데, 그죠? 수기를 취해야 되는데, 그죠? 예, 미혼이다. 하면 이제 이 사람하고 잘 맞는 거라. 그죠? 나이는 그냥 용진자를 써가지고, 선생님, 여우에 이게 뭐예요, 지금? 이 술월의 갑은 뭐죠? 낙엽이 다 질 무렵에, 그죠? 빽빽한 산에, 그죠? 예? 고목나무인데. 아, 일단은 뭐 없는 게 많죠. 근데 병화를 띄워주고, 그 다음에 지지에 이제 수기가 들어와 주면 좋은데, 마 지지에는 이제 수기는 이제 김해에서 채웠고, 그 다음에 여기 병화를 띄운다고 했을 때에, 자, 배우자 안정이 잘 안 된다라는 것은 선생님 일지 글자 그대로 배성으로 들어와 주면 그러면 병진생이지. 그 두 살 밑에, 예, 병진생을 만나라. 좀 찾아봐라. 어디 가서 찾아야 됩니까, 선생님? 그래, 결혼정보회사. 근데 그 결혼정보회사 왜 안 갔습니까? 이러니까 아이고 선생님 요즘 그런 데 가면 알바가 나옵니다 이라대. 그 한 달에 두 번인가 뭐 만나게 해주는데 그 횟수만 채우는 거야. 알바가 나와가지고 골치 아픕니다. 그래, 그런 시절입니다. 그러니까 이 딱 보시고 그죠? 야, 나는 막 수기가 필요한데 아 뭐 그죠? 김해 갈 용의가 있고 내가 병진생 정도 된다. <laughs> 그렇다면 그죠? 용진자는 선생님 그냥 살아줍니다 끝까지. 예. 그러고 뭐 한번 연락을 하셔도 됩니다. 예. 저한테 연락 주셔도 되는데 우찌다가 내가 이거 이런 일까지 하게 됐는데, 예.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일단은 용진자가 그 일지에 용진자가 있으면 용띠가 살아준다. 예. 그 조건이 있습니다. 조건은 뭐예요? 이 사주의 특징은 뭐지? 선생님 봐봐요. 이 백호죠, 그죠? 신살 들어가야지. 그래. 백호, 그죠? 백호의 이 형이죠. 형을 걸었지. 예, 이건 충이지. 그죠? 백호의 형충이다 이 말이야. 백호의 형충이면은 선생님 뭐예요? 무슨 뭐를 떠올려야 돼? 일단은 총칼이니까 그죠? 화약 냄새가 나야 된다. 일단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소독약 냄새도 됩니다. 소독약 냄새도 된다. 자, 이 냄새가 나는 곳에 출근하는, 자기가 그런데 출근을 해야 되는데 이분은 청사에서 근무를 하니까 이거 전혀 관계가 없잖아. 그러니까 뭐예요? 배성을 갖다가 그죠? 아, 병진생인데 조열한 여인인 거야. 그지? 예. 그런데 막 간호, 그죠? 아니면은 법무사법, 그러니까 자기가 총칼을 안 써도 되는 거라. 그런데 출근을 하면 되는 거지. 그런 여인이 들어와 줘야 되지, 그죠? 예. 그래야지 안정하고 잘 사는 거지. 그러면 나중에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결국은 앞쪽에서 이게 뭡니까? 계술자가 자기의 밥그릇인 뱀, 그러니까 그 혼담이 오갔던 그 여인이 띠가, 그죠? 뱀띠였다 이거죠. 망신. 자신의 식신을, 그죠? 열어준다. 이게 얼마나 좋은 글자인데. 근데 그 글자를 계술자에 그 입고시켜 놨었으니까 이게 제일 파이죠. 이게 사실은 안 좋다 이 말이야. 이게 안 좋은데 그나마 다행은 뭐예요? 충으로 그죠? 계고가 되어 있는 팔자에 아예 계고가 되어 있지. 그게 좋은 거지. 그러니까 용진자가 들어와야 되지. 뱀사자도 괜찮아요. 예. 그래가지고 오면 이제 자기가 이제 탁 뭐를 하겠습니까? 그러면은 또, 야, 이거 오늘 길어지네. 이거 선생님 이 보십시오. 그러면 이분이 부서 이동을 할 때에, 그죠? 부서 이동이 막 다 했는데 못 가게 된 거야. 부서 이동은 그럼 왜 했어요? 왜? 그 작년에, 그죠? 작년 초에, 예? 부서 이동을 하려고 했었다.
부서를 이동하려고 했는데 막 안 됐다. 해죠, 해. 돼지해자 기해년이었잖아. 그럼 겁살이니까, 자, 공간이동입니다. 이건 공간이동. 공간이동. 그래가지고 막, 완전히, 그죠? 옮기려고 했는데, 캔슬 난 거예요. 캔슬은 왜 났습니까? 자, 여기에 있죠. 묘. 토끼 묘자 때문에 그렇습니다. 토끼 묘자 때문에 못 움직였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그 경진대운으로 사실은 넘어가줘야만이 어떤 거예요, 이게. 자기가 이제 운신의 폭이 넓어지면서 모든 게 다 되겠죠. 이때는 뭐예요? 그만두지도 못하고, 그죠? 예. 그럼 묘의 경관이다. 그러니까 대운이 주는 그 한계, 그런 거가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래서 그걸 알고 있어야 돼요. 예. 그죠? 해대운, 자대운, 축인, 묘대운, 진대운, 사대운에서 벗어날 수 없는 그런 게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자기는 이제 언제 가면 움직일 수 있는 거예요? 그죠? 여기 가면은 이제 실속도 많이 따라오죠, 저때. 또 하나 이제 그 우리가 이런 걸 있습니다. 또 제가 보는 건 어떤 거가 있냐면은, 자, 지금 그 예를 들어서 이분의 그 과거는 전부 다 모릅니다. 모르는데, 자, 술토 자체를 배성으로 쓸 수도 있었겠지. 왜냐하면 술 중에 신금이 있으니까, 그죠? 관이 있으니까, 뭐 아들이 있으니까. 자, 그런데 이건 놓쳤다, 그죠? 지금 이제 50인데 이제 가마 이제 용진자를 쓴다고 봤을 때, 가마 용진자가 지금 대운을 한번 보는 거야, 그죠? 해자 축인묘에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축인묘에서 용진자가 모양이 완전히 흐트러진 거죠. 그 용진자의 모양을 제대로 갖추는 것은 언제? 그래. 진이 와야 되죠. 진이 와야 용진자가 그대로, 그죠? 근데 이 여인인데 그 용진자를 가진 여인이 어때요? 활달하죠, 그죠? 예? 얼굴에 많이 찍어 바른다, 안 바른다? 용진자가. 화장도 예쁘게 하고, 그죠? 밖에 다니기 좋아하는 여인, 활동성이 좋은 여인이지. 그런 사람을 만나야 되는 거야, 이런 사람은. 근데 그 여인은 언제 안정된다? 그렇지. 갑진년이 있어. 갑진년. 갑진년이 와가 군신대자가 되었을 때 이분이 이제 뭐예요? 드디어 용진자의 환경으로 넘어가는 그런 계기가 발생을 하겠죠. 그럼 이 뒤에는 잘 사는 거야. 얘기 다 나왔나요?
그 이제 우리가 이 보십시오. 이런 걸 알아야 되는 거야. 우리가 이제 이분의 이제 직업을 맞추려고 이제 덤비잖아요, 처음에. 야, 이건 뭐 좀 맞춰야 된다 이래가지고 했는데 막 보이 막 백호에 형충이 있는데 무시무시한데, 그죠? 자, 이분이 무슨 일을 할거 이랬을 때 이거 육신으로 접근해 버리면 이 또 틀리는 건데, 그런 걸 여기서 발견해야 되는 거야. 이분이 백호의 형충을 잘 안 썼죠. 아니 뭐 공무원인데 뭐 행정 업무 보고 있는데, 예, 그러면 이걸 누가 쓰는 거야? 선생님, 누가 쓰는 거야? 그렇지, 배우자가 쓰는 거지. 그러니까 그런 여인을 안 만나면은, 그죠? 잘 성사가 안 되는 거야. 그렇죠. 이분은 뭐예요? 자, 용띠인데, 그죠? 제일 가까운 게 뭐예요? 2살 밑에 병이 떴고, 그죠? 병진. 그러니까 사화가 길신이면은 투병정배한다. 그죠? 투간의 병, 그러니까 천간에다가 병화를 띄우고, 그죠? 그런데 그 여인이 막 조열한 거야. 그죠? 막 조열하고, 조열한 거는 목화가 많으니까 어때요? 밖으로 날뛰는 거지. 그죠? 그러니까 김해로 집이 있고, 그죠? 직장 좋은데 집이 있다. 집이 있다. 그러니까 와, 나는 그나마 이 남자 만나가지고 내가 또 해로가 안 되는 거 아니냐? 된다니까 이제 경진에. 지금 이제 만나도 되는 거야. 그죠? 그러니까 막 김해로 갔는데 병진생인데, 그죠? 그 직업이 뭐예요? 그죠? 이런 거, 총칼, 약 냄새 나고 이런. 연락을 하십시오. 연락을 주십시오. 예. 그 이분 착해. 내 보니까 일만 열심히 하는데 그 연애하는 기질은 식상이 없으니까 지금 잘 없죠. 그렇지만 사람은 진국이지, 그죠? 근데 얼마나 착하면 선생님 그 모친을, 노모를 모시고 온 거야. 마음 아프게. 그죠? 아, 효자야, 효자. 아, 이 얘기 괜히 했네. 노모가 계시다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닌가? <laughs> 여성분들이 효자입니다. 따로 삽니다. 따로 삽니다. 예, 그러니까. 자, 그래서 오늘 했는 건 어떤 겁니까? 그럼 여러 가지가 많이 나왔는데, 예. 그 이제 문정한 날짜 이런 것도 굉장히 뭐 참고로 하면은 쉽게 풀립니다, 상담이. 이런 거 한번 써주고, 그 다음, 대운에서 주는 한계, 그죠? 그냥 이거를 목으로 봐야 되는 거지. 목. 예. 그 다음 지금 어디 가 있습니까, 그러면? 그러니까 이제 운이 지금 어디로 가는 거예요? 어디로 가는 거야? 축, 인묘진사로 가버리잖아. 그 지금 어디 가 있어요? 이 부산 사람이, 부산인데 원래. 자, 지금 김해 가 있다. 그죠? 김해. 김해 얼마나 좋은데.
제가 김해를 가야 되는데, 김해. <laughs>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김해 계시는 분이 나 전화를 좀 주십시오. 근데 가야 되는데. 자, 그런 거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또 어떤 거예요? 지금 대운이 묘대운이다. 예, 분명히 다르다. 진대운하고는. 예. 그런데 이제 하나 또 하나 나타나죠. 그러면 대운만 보면은 야씨 그러면 이때 가면 좋은데, 그럼 특징적인 게 있는 거지. 봐, 진술충미는 뭐예요, 선생님? 진술충미는 항상 이중성이라 그랬잖아. 그럼 이때 가면 뭔가 두 가지 일을 한다라는 거예요. 두 가지 일을 왜 하는 거야? 이 사람이 뭘 하겠어? 그 사람은 그냥 착해가지고, 그죠? 그 사무실에서 행정 업무만 보는데. 그러니까 이때 가면은, 그죠? 배우자가, 그죠? 뭘 하고 있다 이 말이야. 결혼해가지고. 용진자가. 근데 그 일이 뭐야, 선생님? 예? 인오술에 지는 이 월살이지. 월살을 해석을 해줘야 되는 거야. 그냥 막, 야, 아니 뭐 두 가지 일을 뭐 하고 있는데 뭐 그 배우자가 하고 있다라고까지 얘기해 줄 수 있어야 되는데, 더 중요한 거는 그제 뭐 해서 그러면 돈을 더 벌 건데. 그러니까 월사를 읽어줘야지. 월사를. 그죠? 잘 사는 거죠. 이제 이거 보십시오. 이거 식신이 녹지에 오는데 이게, 그죠? 식신이 녹지에 오잖아. 그런데 선생님 나는 요즘 몸이 좀 별로 옛날 같지 않은 것 같은데 건강은 어떻겠습니까? 선생님 스트레스 받으면, 공무원들이 스트레스 받고 업무가 과중되면 다 몸이 안 좋지, 컨디션이. 예? 못 죽는다는 거죠. 이거 보세요. 김해까지 갔는데 이렇게 오니까 갈수록 건강해진다. 돈도 많아진다. 그죠? 배우자도 안정된다. 그리고 이제 그 물었던 분, 이분은 이제 이걸 물었는데, 이분은 명조를 다 공개하면 안 되잖아, 쌤. 그러니까 조금만 공개하면은 뭐 어떻게 돼 있었냐면은, 정미인데 병오 이래 돼 있단 말이에요. 자, 이 곤명이거든. 자, 곤명인데 이 보면은 여기서 중요한 게 선생님 분명히 인생도 중요하죠. 그죠? 예. 예, 인생도 중요한데 예, 무인성이었어요. 이 다규자가 더 중요한 거죠. 이런 데는 다규자가. 그렇습니다. 아, 그래서 뭐 오늘 여기까지 뭐 두서가 없는데, 자, 이분은 이제 이거 선생님 내 것도 뭐 써도 됩니다 이래 가지고 올린 거예요. 자, 올리는 김에 그 일진에서 일어날 수 있는 거 이렇게 보는 거 이렇게 보고 이렇게 했습니다.
자, 이제 3월달 되면 이제 시간이 많이 납니다. 많이 나면은 뭐 영상도 좀 많이 올라가고, <laughs> 그죠? 예. 범인자가 날아갔으니까, 교육이 날아갔으니까 이제 그 뭐예요? 예. 학원이 이제 날아갔다, 그죠? 그러면 시간이 많이 납니다. 나면은 또 집중해가지고, 그죠? 뭐 이제 공부를 하면은 잘 보이겠죠. 안 보이던 것도 잘 보이고 하면은 할 거 많아집니다. 이제 영상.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